저는 뭐 음악 작업할 때 가장 자유롭습니다. 야, 너네도 자유로, 자유로우려면 작업 좀 해. <laughs> 역시 뭐 작업할 때 작업 좀 해.
아니 형 윤경 작업밖에 안 한 사람. 야 뭐, 무슨 야 무슨 뭐 나는 밥 먹고 작업만 하냐? <laughs> 나는 뭐
야, 전 역시
나는 밖에 나갈 때 작업 장비가 없으면 불안해.
작업 좀 해.
무슨 내가 일상생활 하면서 어?
안녕하세요, 슈가입니다. 여행을 가기 전에는 뭐 준비물이나 이런 걸 되게 철저히 준비를 하고 막상 여행을 갔을 때는 또 무계획적으로 가서 준비된 거를 가지고 가서 여행을 떠나요.
어 맞아 맞아. 어 맞아. 어 진짜 맞는 것 같아.
그리고 그 여행 떠나는 곳에서 밤에 작업을 합니다.
<laughs> 아니 무슨 씨 작업 좀 해.
작업 좀 해. 얘들아, 작업 좀 해. 작업 좀 해.
아, 역시 표현의 자유가 있는 음악이 진정한 <laughs> 자유 아닐까요?
그 정도로 미쳐 있지 않아요 내가. 그 정도로 미쳐 있지 않아.
야, 이거는 거의 뭐 진짜. Music is my life 아니야?
아니 이 정도면 뭐 영화 찍는 거잖아. 그 정도 아니야. 진 형.
아, 전 슈가를 너무 잘 알기 때문에.
아 진짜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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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무슨 그 정도면 뭐 너무 깊게 빠져 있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너무 깊게 빠져 있는 거 아니야?
좀 많이 딥하긴 하지 이 정도.
어.